잠언 21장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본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고든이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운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에 던지시느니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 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란에서 보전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리라 거짓 증인은 폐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사울 나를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네, 오늘 1절의 해석하기가 조금 어려운데요. 현대인의 성경은 1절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왕의 마음을 다스리시며 그 생각의 방향을 도랑물처럼 마음대로 바꾸신다. 한마디로 왕의 마음이 하나님의 통제하에 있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마치 농부가 원하는 대로 수로를 통해 통해서 밭에 논밭에 물을 넣듯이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왕을 다루신다는 것입니다. 솔로몬 당시의 왕은 거의 하나님과 동급으로 취급이 되었는데 그것이 아니라 농부가 수로의 물길을 조절하듯이 왕의 마음을 하나님이 조절하신다. 그러니 왕은 하나님의 대리인 또는 중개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목회자들이 위험한 것은 자신이 하나님과 늘 가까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자기 생각이 곧 하나님의 생각인 것처럼 자기 느낌이 곧 하나님의 느낌인 것처럼 착각하는 경우들이 있죠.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목회자는 그저 한 사람의 인간에 불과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동시에 하나님이 마음을 움직이실 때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당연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1절의 말씀과 연결해서 2절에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사람의 여러 가지 생각으로 자기 마음과 생각을 포장하고 변명할 수 있지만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감찰하시니 결코 하나님 앞에 변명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성령의 감동 앞에서 정직하게 순전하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어제 수요예배 때는 믿음이다라고 말씀드렸죠. 때로는 성령의 감동이 마음을 어렵게 할 수도 있고 자기 한계를 시험하는 일일 수도 있고. 자기의 뜻과는 전혀 반대의 감동을 주신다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감동이라고 인정된다면 그때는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3절에서도 말씀하시지요. 3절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구약 사무엘상 15장에 보면요. 하나님이 사울에게 명령해서 아말렉을 진멸하라 명령하셨는데 그때 사울이 전쟁에 이기고는 그 아말렉을 동물부터 사람까지 다 진멸해야 하는데, 좋은 것은 남겨서 전리품으로 가지고 온 것을 나중에 사무엘 선지자가 알게 됩니다. 그때 사울이 자기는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가지고 왔다 변명을 하게 되죠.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무엘 상 15장 22절에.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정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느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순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오늘 3절의 말씀과 통하는 거지요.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순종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 행해야 할 공의와 정의는 무엇입니까? 오늘 성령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울이 좋은 것은 취하여 하나님께 예물로 가져왔지만, 그러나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때로는 성경을 통해 직접 말씀하시고 때로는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으로 말씀하실 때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